자, 14번. 다음 <clears throat> 함수 fx에 대하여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는 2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문제에서 힌트는 x 0으로 갈 때 이런 형태의 힌트를 줬는데 구하라고 하는 모양이랑은 좀 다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구하라고 하는 모양을 치환을 통해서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형태로 모양을 바꿔줄 거야. 그럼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여기 이 부분. F라는 함수 안에 x가 아니라 x-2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까다로운 형태니까 x-2를 t로 치환하면은 x는 t 플러스 2가 될 거고요. 그쵸? X는 t 플러스 2 맞지? 그리고 x가 2로 가면은 t는 당연히 어디로 가는 거야? 0으로 가겠지. 그러면 이제 분자는 ft 될 거고 분모는 x가 t 플러스 2니까 t 플러스 2의 세제곱 빼기 8 될 거고요. 그럼 이제 여기서 limit t가 0으로 갈 때 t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b니까 6t 제곱 플러스 3ab 제곱 12t 플러스 8 빼기 8 하면 없어질 거고 그 다음에 ft 이렇게 모양을 만들 수 있겠지. 그럼 분모를 t로 묶어주니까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t제곱 플러스 6t 플러스 12가 될 거고요. Ft 분자 그대로 있겠네. 그럼 얘는 limit 성질상 우리가 마음대로 조금 분리를 시킬 수 있지. T분의 ft 곱하기 limit t가 0으로 갈 때 t제곱 플러스 6t 더하기 12분의 1. 그럼 얘는 2라는 값이 나오고요. t 0 대입하면 12분의 1. 2 곱하기 12분의 1이니까 6분의 1이 답이 되겠죠. 6분의 1.